안녕하세요. 쓰리디 맥스맨입니다. 애니메이션 똑같은 거를 반복한다는 거는 어, 아주 간단할 수도 있고 매우 복잡할 수도 있습니다. 즉 애니메이션의 마지막 프레임의 키프레임을 복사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다른데요. 복사할 수 있다면 너무나 간단하게 애니메이션을 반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 프레임부터 뭐 백 프레임까지, 어, 일 프레임부터 백 프레임까지 이렇게 간단한 애니메이션이라면, 어, 이 아이를 뭐 반복하는 방법은 대단히 많은데요. 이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 프레임에서 백 프레임 갔다가 다시 일 프레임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 반복하는 사이클을 뭐 이 프레임 수와 상관없이 일단 뭐 사백 프레임이라고 하셨으니까 사백 프레임으로 늘리시고, 이 사이클을 그냥 직접 복사해 주는 방법, 사백 프레임 밖에 안 되니까 직접 복사해 줘도 상관없어요. 예. 이거는 컨트롤 K입니다. 단축키는 혹시 안 보이면 trackbar 컨트롤 K 누르시면 되고요. 어, 선택을 하신 상태에서 이렇게 레인지가 보이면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백 프레임에 있는 게, 어, 원래대로 돌아가야 되니까 이백 프레임으로 이렇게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해야 되죠. 그리고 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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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사가 안 됐네요. 위에를 해주셔야 됩니다. 위에 위에를 드래그를 해줘야 복사가 됩니다. 이렇게 이백 프레임. 그 다음에 다시 Shift 키를 누르고 이게 삼백 프레임으로 이렇게 가야 되겠죠? 아니, 사백 프레임. 아, 아까 사백 프레임 이렇게. 그러면 이거는 너무나 간단하게, 어, 반복이 되겠죠. 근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네, 다행히도 간단한 애니메이션이니까 뭐 반복이 되는데, 뒷동작이 반복이 힘들다면 사실, 에, 뒷동작을 맞춰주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질문을 너무나 간단하게 하셨는데 이게 그렇게 간단한 건 아니고요. 혹은 커브 에디터를 여셔서 자, 애니메이션이 이렇게 되고 있는데요. 음, Curve Out of Range를 쓰시면 되는데 그 메뉴가 자꾸만 위치를 이동을 해서 Curve Out of Range가 어디 있죠? Edit 컨트롤러 있나? 네, 여기 있네요. Out of range. 이렇게 하셔서 영 프레임에서 이쪽 프레임으로 그 이후로 반복이 되게 하는 게 루프입니다. 뭐 사이클을 해야 될 수도 있고 루프를 해야 될 수도 있는데 일단 루프를 해볼게요. 그래서 오케이를 누르면, 아이고, 아, 루프는 아니군요. 왜냐하면 예, 키가 이렇게 되니까 루프를 하면 안 되네요. 사이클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게 복잡하다는 거예요. 애니메이션이 어떤, 어떤 형태냐에 따라서 사이클을 눌러야 되고 루프를 눌러야 되고 이 두 개조차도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지금 키가 없으니까 예, 요거조차도 예, 백 프레임의 키가 있으니까 이 백 프레임 전체가 루프가 되네요. 이 out of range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거든요. 사이클. 예, 이게 백 프레임에 지금 키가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여기에 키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키를 음, 오백 프레임에 지금 키가 하나 있어서 그래요. 키를 지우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게 지금 보시면 그래프에서 봐도 튀죠. 플레이 해보면, 아, 이게 너무 느려서 지금 모르는데 가다가 이렇게 튀죠. 푹 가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네, 키가 어떤 모양에 따라서 결과가 다 다른 거예요. 루프가 맞겠네요. 근데 지금 루프도 조금씩 튀어, 튀어요. 여기가. 그죠? 그럼 여기 들어오는 방향이 지금 튄다는 얘기인데 이 들어오는 방향을 일정하게 뭐 리니어로 해주셔도 되고요. 그러면 튀지 않겠죠. 나오는 방향도 마찬가지로. 그래도 물론 속도가 여기서 살짝 튈 수 있겠네요. 아니면 뭐 Bezier로 잘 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curve out of range로 어, 반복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다 하셨으면, 근데 이 경우는 지금 Curve Out of Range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되는 경우는 제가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 드린, 아, 강좌를 만들어 드렸어요. 네. 그래서 그냥 constant default로 키시면 다시 사라지고요. 요 두 가지 방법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어, 방법입니다. 어떤 방법이든지. 근데 이 Curve Out of Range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쓰시고 싶으시면 마지막 키를 복사를 해주시는 게 좋죠. 위치를 백에서 이백 프레임으로 복사를. 그러면 네, 다시 위로 올라갔죠. 이러면 커브 같은 위치이기 때문에 이미 한 번에 시계추를 이렇게 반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Curve Out of Range를 쓰시면 아주 간단하게 반복이 됩니다. 이렇게요. 그럼 이제 이거는 그래프에서 봐도 튀는 게 없죠. 보시면 이게 지금 속도가 너무 느린데 제가 그 보여드리기 위해서 속도를 그냥 이십 프레임, 사십 프레임을 하겠습니다. 이거는 예, 장점이 Curve Out Range를 쓰면 장점이 또 뭐예요? 요것만 편집을 하면 알아서 편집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알아서, 나머지는 반복이 되는 부분이니까, 그죠? 네, 알아서 편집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계속 반복이 잘 되죠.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굳이 마지막 부분 이 영 프레임하고 마지막 백 프레임, 본인 백 프레임이 애니메이션 위치를 동작을 똑같이 만들었다면 굳이 이렇게 할 필요도 없어요. 왜 똑같은 걸 세 번 렌더링해요? 영 프레임부터 사십 프레임까지 렌더링하고 이거를 시퀀스 사십 장이잖아요, 타가. 이거를 애프터 이펙트 같은 데 가서 세 번을 그냥 복사해서 붙이면 되지 않을까요? 그게 더 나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 오시면 제가 만든 동영상 강좌 많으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